어? 빻종레이스인데 비밀번호가 13이 아니라고? 아, 뭐지? 빡종. <laughs> 지금 여기 다 저격로 같은데? 아, 뭐하지? 야, 근데 진짜 컨텐츠 하나 하니까 무슨 빡종할 시간이 왔냐? 아, 나 진짜 답답해 뒤지겠네. 아니, 컨텐츠 한번 하니까 빡종할 시간이야? 야, 컨텐츠 짜는 것도 머리 아파. 어떻게든 컨텐츠를 쥐어 짜내가지고 하려고 해봐봐. 힘들어. <laughs> 우리 아들이 기다려요. 한 번만 플리즈. 뭐, 어떤 거요? 아, 아까 그 방이요? 잠시만요. 어머니신가 보네. 아드님 닉네임이 어떻게 돼요? 도연? 도연군? 아, 도연아, 방 좀 만들어줄래?
동시에.
야! 어이구!
동시에.
어이구! <laughs> 야, 저격로자 안 나오냐? 야! 니네들은 여기 왜 있는 거야? 도연아, 안녕? 아이고, 나도 사랑한다. <laughs> 본 적은 없지만 앞으로 사랑할게. 도연이 나이가 어떻게 되니? 13살. 어머님이 근데 센스시다. 그 트위치까지 오셔가지고 말씀을 해주실 정도면은 센스 있으시네. 거의 3배.
동시에.
삼촌은 13살 때 컴퓨터로 피파 98을 했거든. 근데 도연아, 빻종레이스 알아? 그거 당해봤니? <laughs> 아, 남산? 아, 오케이. <laughs> 백호님은 친구니? 오, 그렇구나. 안녕 친구들. 3728님도 친구야?
형 진짜 궁금한 건데 국민학교가 뭐야?
아, 동생.
난 초등학교는 알겠는데 국민학교는 모르겠다.
이제 국사책 찾아봐. 도연아, 잘 봐. 동빌드 보여줄게. 여기는 형이 말하면은 사람들이 다 들어. 얘들아, 얘들아, 일로 다 뒤로 와. 도연이 1등 시켜주자. 자, 가봐.
야, 도연이 동빌드 한번 보자.
형님 국사, 역사, 책에도 안 나옵니다만.
미안해. 야, 도연이 한번 동빌드 봐야겠다. 도연아, 동빌드 한번 써볼래? 형이 봐줄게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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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. <laughs> 아니, 도연아! 아, 자, 내가 형이 한번 보여줄게. 잘 보고 있어, 도연아. 동빌드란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톡! 이게 빵점이란다. 잘 봐, 도연아. 형이 긴장을 했나 보다. 야, 짜져, 짜져, 야, 짜져! 야, <laughs> 야, 빨리 보여줘야겠다! 빨리! 빨리! 이게 10점이란다! 도연아, 정확하게 봤지? 이게 10점이야. 잘 봤니? 자, 여기 동호존이라고 있어. 알고 있니? 본 거 같다고? 제대로 보여줄게. 우리 도연이한테 빡종 체험을 좀 시켜주자. 쟤는 친구끼리 빡종을 하고 <laughs> 야! 니네 왜 친구끼리 빡종을 하고 있어? 동생이 잘하는구나. 동생은 흑기사인데 왜 너는 황금기사야? 어? 동생이 참 눈치가 빠르구나. 어? 도연아, 형이 갈게. 아, 거기 그렇게 박으면 안 돼, 도연아. 아, 야, 니네는 꺼져! 야, 니네는 가라고! 니네 왜 여기 있는 거야? 너네 형제가 참 눈썰미가 좋구나. 아, 어머님이 참 잘 키우셨어. 도현아, 나중에 형 이거, 아, 동생이 또 여자야? <laughs> 미안하다. <laughs> 나중에 형이 유튜브에 얘 넣어줄게. 영상 꼭 나중에 챙겨보고, 알겠지? 형은 이제 당하러 가야 돼. <laughs> 그래, 나중에 또 보자. 안녕.